오늘 하루 운세 궁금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 궁금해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운세 믿으시나요? 저는 가끔 재미로 보기는 하는데 백 퍼센트 맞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미리 알려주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말해주는 건 기분 좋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매일같이 바뀌는 오늘의 운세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노력하면 그만큼 보상받는다는 거겠죠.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띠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운세 종합은 몸으로 실천하세요. 간단해 보이는 임무라도 소홀히 하지 말고 성공적으로 완수한다면 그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사업 직장은 후임자를 키우면 필히 자신보다 더 뛰어난 인재를 얻을 것입니다. 사업은 물질과 정신적인 소망 사이에 조화를 이루지 않으면 경쟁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기술과 경험을 타인과 교류하게 되면 더 큰 이득이 있게 됩니다. 금전은 적지만 오래 지속되는 소득을 소중히 하고 투자는 안정성과 장기성을 추구하세요. 단기 투자는 손실을 만회하기 어렵습니다. 연애운 감정이 성숙되는 단계입니다. 좋은 인연의 기초가 생겼으니 결혼할 찬스입니다. 이사운 가족 간에 화목합니다. 주택 구입, 이사 모두 뜻대로 추진하세요. 단 능력껏 하세요. 예산이 초과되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은 다행히 작은 병입니다. 경미한 증세로 너무 과민해 하지 마세요. 이민은 이민도 좋고 본국에 남아있는 것도 좋습니다. 퇴직 후의 이민이 비교적 좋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국가로의 이민은 부적합합니다. 학업은 성적이 좋은 편입니다. 문과가 더욱 적합합니다. 소띠 운세 종합은 바람 가는 대로 몸을 맡길 것이 아니라 항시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인간관계는 모든 면에서 원만하지 않으면 든든한 후원자를 잃게 되고 모든 것을 잃을 수 있게 됩니다.
사업 직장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냉정히 처리하여 최대의 효과를 내야 합니다. 사업가는 주요 고객을 놓치면 지금까지 공이 모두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진퇴를 잘 파악할 것이며 거만을 떨면 타인에게 배척을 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금전은 수익을 거두고 있을 때 다른 참여자들도 잘 배려하지 않으면 투자 전략이 붕괴될 수 있습니다. 동업인이 지원을 잃지 않도록 해야만 합니다. 미리 대비책을 강구해 손해를 최소화하는 것도 방편입니다. 연애운 상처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경솔히 행동하면 연인을 잃을 수 있겠습니다. 독신은 친구의 소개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과 이사의 적기입니다. 계약서를 꼼꼼히 살피고 이웃과 친분을 쌓으면 훨씬 이롭습니다. 건강은 좋지 않겠습니다. 과음은 만병의 근원입니다. 금주, 금연이 시급한 상태입니다. 이민은 기회를 소중히 여기세요. 외국인과의 만남에서 문제가 생긴다면 빨리 손을 떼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학업은 발전하지 못하면 퇴보하기 마련입니다. 총명은 하나 노력이 따라야 선봉이 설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필히 뒤처질 것입니다. 범띠 운세 종합은 퇴폐적인 생활에 빠지지 마세요. 무용지물인 친구는 멀리하세요. 나쁜 습관을 절제하고 진정한 자아를 적극적으로 되찾아 현실을 직시하면 이롭습니다. 사업 직장은 회의는 많은데 결론은 적습니다. 건의는 많으나 잘 실행되지 않습니다. 업무는 말로만 하고 실행되지 않으니 이롭지 않습니다. 사업가는 행정부서를 빨리 정비하고 업무 효율을 향상시키지 않으면 모두 헛수고에 불과합니다. 샐러리맨은 상사의 지시를 성실히 이행하세요. 말만 많고 실행을 안 한다면 곧 도태될 수 있습니다. 금전은 소비만 있고 수익은 없습니다. 투자 계획은 여전히 계획 단계만 있을 뿐 실질적으로 추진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어떠한 기대도 하지 마세요. 이롭지 않을 때는 몸을 빼는 것도 상책입니다.
연애운 실질적인 행동은 없이 허세만 부리면 불쾌감을 줄 뿐입니다. 상대에 대해 불평은 감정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독신은 취향이 비슷한 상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사운 다툼이 많습니다. 각기 주장이 강하니 중대한 변화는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이 권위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건강운 입을 통한 질병을 조심하세요. 음식과 물갈이에 특히 유의하세요. 이민운 의견이 분분하나 현 주거지에 남는 것이 이롭습니다. 학업은 정신을 집중하고 잡념을 버리세요. 이것저것 손을 대는 태도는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토끼띠 운세의 종합은 가식적이고 거짓된 행위는 반감을 초래할 뿐입니다. 진실만이 타인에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눈앞의 허구에 예민하게 반응하지 말고 실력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 직장은 창의적이고 새로운 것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헛수고로 끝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침체기를 겪어야 하고 적의 간섭에 불응하는 것이 본인의 사업에 득이 됩니다. 샐러리맨은 너무 스스로를 내세우지 말고 실력이 미진한데 긁어 부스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금전운 신경 쓸수록 더욱 복잡해지고 실질적인 수익은 없습니다. 투자 전략은 내실을 기하는 것이 돈의 낭비를 줄이는 길입니다. 연애운 서로 간에 솔직해야만 합니다. 만남이 뜸해지면 위기가 출몰할 수 있습니다. 독신은 수단을 부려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서로 소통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이사운 불청객의 간섭이 있겠으니 이에 불응하면 스스로 물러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분란이 일어날 소지가 있습니다. 건강은 신경쇠약을 조심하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느긋하게 갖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민은 여러 가지 일로 인해 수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에 동요하지 말고 처리하는 것이 해결책입니다. 학업은 실용적인 과목을 이수해야겠습니다. 예술, 창작과 관련된 과목은 발전이 없습니다. 성과를 보이려고 성급히 서두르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용띠 운세
종합은 성과를 거둔 후에는 물러나 다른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한 가지 목표를 달성한 뒤에는 다른 분야로 눈을 돌려 발전을 꾀한다면 필히 큰 성과를 이룰 것입니다. 사업 직장운 현재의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로 계속 여기에 집착하는 것은 시간 낭비입니다. 다른 시장에 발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업가는 행정제도를 정비하고 부하 직원의 어려움을 배려해야 합니다. 너무 냉정하게 처신하면 반발을 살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충동적으로 상사에게 반기를 든다면 해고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금전운 좋지 않습니다. 투자에서 한 번의 수익을 얻은 뒤에는 움직이지 말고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맹목적인 투기는 원금마저 까먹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망령된 생각은 금물입니다. 사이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일단 틈이 벌어지면 수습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이사운 가장은 가정에 충실해야 합니다. 주택 구입의 찬스 시기입니다. 현 주거지에서 먼 곳이 이롭습니다. 건강은 오래 잠재되어 있던 질병이 발생할 수도 있고 후유증도 오래 갈 수 있습니다. 병의 근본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이민은 일찍 떠날수록 먼 곳일수록 좋습니다. 자국에서의 발전은 이미 한계점에 도달되어 있습니다. 학업은 공부와 연구에 매우 좋은 운입니다.
뱀띠 운세 종합은 투쟁 속에서 살다 보니 가족들 간의 감정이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성과를 얻은 뒤에는 번잡한 일에서 벗어나 배우자 및 가족들과 여유로운 시간을 갖는 것이 이롭습니다. 사업 직장은 최전방에서 뒤로 물러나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져야 좋습니다. 그래도 다시 출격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사업가는 모종의 계획이 성사된 뒤에는 움직이지 말고 더 좋은 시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휴식을 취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금전운 투자 계획이 일정한 목표를 거둔 뒤에는 그 수익을 일단 보존하세요. 과도한 욕심은 금물입니다. 실력을 비축한 뒤에 다시 큰 뜻을 펼치는 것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애인과 결혼하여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보세요. 독신은 더 이상 시간 낭비하지 말고 다른 상대를 찾아보세요. 더 좋은 기회가 옵니다. 이사운 고향을 떠난 사람은 고향에 내려가는 것이 이롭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모일 좋은 기회입니다. 주택을 구입하고 안주할 때가 왔습니다. 이사를 자주 다니던 사람도 안정을 할 수 있는 때가 왔습니다. 건강운 오랫동안 병을 앓아온 사람은 회복이 됩니다. 단 위중한 병에 걸린 사람이 치료를 위해 해외로 나가거나 변화를 모색하는 것은 불리합니다. 이민운 이미 이민을 떠난 사람은 분파도록 하게 되니 본국으로 돌아갈 생각을 해보세요. 이민을 기다리는 사람은 다시 한번 신중히 생각해보세요. 자신의 능력에 대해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학업은 해외 유학은 성적이 향상되니 좋습니다. 실용적인 과목을 공부하면 더욱 이롭습니다. 말띠 운세 종합은 한 번의 실패로 의기소침하거나 자신의 재능에 회의를 갖지 마세요. 희망이 없어 보여도 더욱 분발하여 실패의 원인을 점검하고 방침 또는 시장 전략을 바꾼다면 필히 재능을 발휘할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사업 직장운 판매 전략이 통하지 않아 좌절을 맛볼 수 있습니다. 전략을 수정하면 매우 좋은 발전을 볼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재고 부담을 줄이고 역경을 헤쳐나가세요. 샐러리맨은 직장 또는 직업을 바꾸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금전은 투자 전략을 대폭적으로 수정해야 합니다. 공격과 수비를 바꾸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채무와 부담을 줄이는 것입니다. 난관이 지나간 후에는 더욱 좋아집니다. 연애운 시기가 적절치 않습니다. 한 번에 이루려고 급히 서두르지 마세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상대를 찾아보세요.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면 주목받게 됩니다. 이사운 대폭적인 수리, 설비의 교체가 필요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서 가온이 번창해집니다. 건강운 오진 또는 합병증에 주의하세요. 진료 환경을 바꿔야 병의 뿌리를 뽑을 수 있습니다. 필히 전면적인 검사를 받아야 이롭습니다. 이민은 해외로 가는 것이 반드시 유리한 것은 아닙니다. 타지에서는 재능을 발휘하지 못하나 다시 귀국한 뒤에 더 좋은 기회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학업은 시험 성적이 본인의 능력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은 아닙니다. 점수에 연연하지 마세요. 재능이 있다면 필히 기회가 옵니다. 양띠 운세.
종합은 혼란한 상황에서 도망치기만 하지 마세요. 시비는 인간사의 축소판인데 인간이 어찌 홀로 자신의 몸만 바로 할 수 있겠습니까? 익숙한 분야에서 떠나면 다시 되돌아올 수 없게 됩니다. 사업 직장은 진취적이지 못하고 경쟁에 맞서지 않는다면 어떠한 사업에도 발전이 있을 수 없습니다. 사업가는 눈앞에 안정만을 추구하지 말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지 않으면 상황이 역전되어 이를 수습하기 어려워집니다. 샐러리맨은 권력투쟁에 끼어들어서도 안되지만 자신의 실력 배양에 게을러서도 안됩니다. 무료하게 아무 노력도 안 한다면 헛되이 세월만 보낼 뿐입니다. 금전은 사소한 이익에 만족하지 마세요. 안정적이지만 답답한 미래에 안주해서는 안됩니다. 능력을 발휘하여 새로운 투자 건수를 발굴하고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아야만 합니다. 가만히 안주하는 것은 시간의 낭비일 뿐입니다. 연애운 기다림도 한 방법입니다. 사교 범위가 작은데 어찌 이성과 만날 수 있겠습니까? 기존의 자신을 변화시키고 환경을 조성해야 좋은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사운 평안하고 아무런 위험이 없으나 청소년들에게는 너무 답답하니 적절한 지도가 필요합니다. 건강은 만성질환병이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항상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이민은 퇴직 후 이민은 좋습니다. 대신 취업 이민은 불리합니다. 학업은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면 발전이 있습니다. 유학도 한 방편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종합은 취미에 너무 탐닉하면 그것에 도취되어 뜻을 펼치지 못합니다. 현실에서 도피해봐야 이미 정해진 상황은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나쁜 습관을 버리고 새로이 도전해보세요. 사업 직장은 적의 포진이 바뀌었는데도 본인이 깨닫지 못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사태 대응 능력을 강화해야 하고 사업적 이용 가치를 유지해야만 합니다. 샐러리맨은 실업을 조심하세요. 특기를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금전은 불리합니다. 목표와 전략 없는 맹목적인 투자는 자금의 낭비만 초래할 뿐입니다.
연애운, 관계를 긴밀히 하지 않으면 애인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독신은 눈앞의 사람이 상대이니 환상을 쫓지 마시고 주변을 살펴보세요. 이사운, 분쟁이 발생할 수 있으니 가장은 신중히 처신하세요. 가족 간의 단결을 강화하지 않으면 누군가 분가할 수도 있습니다. 질병은 약에 의지하지 말고 한의사를 찾아가 보세요. 치료를 꺼리면 수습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민은 과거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타향에서 새로이 시작해보세요. 독신의 길은 매우 길합니다. 가족이 있는 사람은 불리합니다. 학업은 공부 환경을 바꾸고 예전에 저조했던 성적을 잊으면 성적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띠 운세의 종합은 중간자적 역할을 하는 데 있어 장애가 심히 많을 수 있습니다. 일단 다리를 놓게 되면 예기치 않았던 큰 수확을 얻게 됩니다. 새로 접촉하는 사물을 눈여겨보세요. 전혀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무역, 대외 업무에 적합합니다. 사업가는 비인기 상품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뜻밖의 히트를 칠 수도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부업을 가지면 큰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금전은 현상을 유지하세요. 힘든 시기가 지나가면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뜻밖의 성과가 기대가 됩니다. 연애운, 시간이 가장 큰 적입니다. 진행이 느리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급진전할 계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 간에 벽이 있습니다. 본인이 다리 역할을 해야 합니다. 주택 구입은 강이나 바다에 가까운 곳이 좋고 산에 인접한 곳은 좋지 않습니다. 건강은 경색, 장애성 질환, 즉 기관의 경화, 결석 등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수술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민은 유리합니다. 더 많은 기회를 접하게 될 수 있습니다. 독신은 더욱 좋으나 모험 또한 많을 수 있습니다. 가족 이민은 심사숙고하세요. 학업은 장애 요소가 있으니 이를 극복해야만 더 많은 선택과 방향이 주어집니다. 유학도 좋고 비인기 과목이 더 좋습니다.
종합은 환상에 빠져있지 마세요. 사상 누각의 영화는 실체가 아닙니다. 현실 세계로 돌아와 인생을 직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극적인 인생관을 바꿔야 운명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온몸으로 노력해야 이상을 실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저것 생각한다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사업가는 지름길을 찾지 마세요. 후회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소극적으로 포기하지 마세요. 꿈과 현실은 다릅니다. 금전은 재물을 잘 운용해야 실질적인 재물이 됩니다. 투자 전략을 착실히 이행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모한 추진은 금물입니다. 연애운, 짝사랑은 무의미합니다. 꿈속의 연인은 부질없는 것입니다. 현실로 돌아오면 눈앞에 이미 상대가 보일 것입니다. 멀리서 찾지 마세요. 이사운, 대화가 부족합니다. 각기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여 가족 간의 감정과 유대를 돈독히 해야겠습니다. 건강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한의원을 찾는 것도 방법입니다. 미루거나 낙관적인 기대를 한다면 병세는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이민은 적극적으로 추진하지 않으면 계속 늦춰집니다. 일찌감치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늦추다 보면 좋은 시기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학업은 생각이 많으면 학업에 지장을 줍니다. 시험 기간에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생각을 적게 하시고 마음을 편히 먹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돼지띠 운세 종합은 득실과 기복이 있는 인생의 파도 속에서 목표를 견지해야 합니다. 근시안적이거나 일시적인 좌절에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대처하다 보면 탄탄대로가 펼쳐질 것입니다. 보험에 가입하여 뜻하지 않은 위험에 대비해야겠습니다. 사업 직장운, 상업에서의 성패는 운과 실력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순조로울 때 불경기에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가는 환상을 쫓지 말고 기존의 방침대로 밀고 나가세요. 샐러리맨은 일시적인 득실에 혼란스러워하지 말고 한 가지 특기만 있으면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금전은 기복이 많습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이 클수록 기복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투기는 위험이 너무 크니 능력이 부족하다면 손대지 마세요. 연애운, 결단을 내려서 서로의 감정을 돈독히 하세요. 너무 많은 충돌은 서로 간의 믿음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분쟁과 간섭이 많습니다. 사소한 문제들을 자꾸 일으키지 말고 평상심으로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은 잔병이 끊이지 않습니다. 입원하면서 철저히 치료를 받아 후환을 남기지 않는 것이 이롭습니다. 이민운, 현 상태를 유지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서둘러 떠난다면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학업은 집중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잡념은 성적에 나쁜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